사면 안 되는 국산차 top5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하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. G70입니다. 3.3 터보다 하게 되면 발전기를 교환할 때도 시동모터를 교환할 때도 뭐만 하면 그냥 엔진을 다 내려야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고가의 수리비가 들어갈 수 있다. 아반떼입니다. 2011년도부터 14년도 생산된 아반떼 차량들은 GDI 고질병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. 구매를 하실 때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K7 1세대 2.4 GDI 엔진인데요. 이것도 세타 엔진이거든요. 얘는 좀 더 심각합니다. 그냥 엔진이 어느 순간 한 번에 죽을 수도 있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. K5입니다. scuffing이라고요. 피스톤이 막 엄청 실린더 벽을 때리면서요, 실린더 블록이 망가지고 새 걸로 교체해야 되는 최악의 상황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겠죠. 모하비입니다. 오일필터 하우징이라는 부품에서 누유가 굉장히 많이 되기로 유명해요. 이런 부분에서 수리비도 만만치가 않을 수가 있어요. 중고차 구매하실 때 오늘 영상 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